여수시가 대형마트의 의무 휴일을 일방적으로 변경했다가 마트 노동자들의 뭇매를 맞았습니다. 휴일 변경 결정은 철회됐지만 최소한의 의견 수렴조차 없었다며 지역 소상공인들까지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최근 여수시 홈페이지에 올라온 공고문입니다. 10월 둘째 주 일요일로 정해진 대형마트의 의무 휴일을 올해는 추석 당일로 변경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지난달 대형마트들이 요청한 내용을 그대로 수용한 겁니다. 마트 노동자들은 법으로 보장된 건강권과 휴식권을 침해하는 일방적 결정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주말 휴무가 한 달에 두 번밖에 없습니다. 대형 마트의 요구에 따라서 이렇게 승인을 내준 것에 대해서 저희 직원 노동자들은 굉장히 분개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여수시는 이틀 만에 휴일 변경을 철회한다는 공지를 다시 내걸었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마트 직원들의 의견 수렴이 아니었고 임의적으로 변경 요청을 해온 걸로 저희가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변경 취소를 하게 됐습니다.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라 조례로 정해진 대형마트의 의무 휴일은 지역 소상공인, 전통시장과도 직접적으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민감한 문제지만 기본적인 의견 수렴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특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측면에서 휴일을 제정해 놓은 그 의미를 여수시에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가.
한편 각 지역의 대형마트들은 명절 때마다 조례로 정해진 의무 휴일을 변경해줄 것을 지자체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돈과 이익에 눈이 멀어 지역 중소상인과의 상생을 부정하고 최저임금, 강도 높은 노동에 시달리는 마트 노동자에게 휴식할 권리마저 빼앗으려는.
순천시 등 대부분의 지자체는 의무 휴일의 기본 취지를 존중하고 소상공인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마트 측의 요구를 거부해왔고, 더 나아가 목포시는 노조 측의 동의를 받아오지 않으면 휴일 변경을 검토조차 하지 않겠다며 강경 대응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